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의 평범한 50대 가정주부입니다. 햇볕이 쨍쨍하고 바람이 불지 않는 아주 더운 여름의 어느 날 저는 첫째로 태어났습니다. 첫째로 태어났던 저는 육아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시는 부모님의 손이 아닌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손에서 자라왔습니다. 항상 돈 모으기 바쁘셨던 아버지와 어머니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얼굴을 보는 게 다였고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유일한 저의 친구였죠. 제가 태어나고 2년 뒤에 남동생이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남동생은 성격이 완전 밝고 활발한 저와는 다르게 가만히 앉아서 책 읽는 것을 좋아하고 시끄러운 것을 굉장히 싫어하는 동생입니다. 동생과 저는 학교를 다니며 공부를 하는데 저는 동생과 비교 대상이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항상 준영이는 이렇게 점수가 좋은데 왜 윤지는 이렇게 성적이 좋지 않은 거야? 나중에 커서 되고 싶은 것은 있니? 더운 날에 시원한 공간에서 일하고 추운 날에는 따뜻한 공간에서 일을 하고 싶으면 준영이처럼 공부를 해야 해, 윤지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린 나이에 칭찬 대신에 꾸중을 많이 들었고 그렇게 저는 항상 할머니의 꾸중을 들으면 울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할아버지가 저를 챙겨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할머니와 할아버지 중에서 할아버지를 더 따르고 믿었죠. 윤지야, 인생에 사는 게 전부가 공부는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고 사람이 인성만 좋으면 돼. 저에게 항상 긍정적인 말씀만 해주셨던 할아버지께서 저의 회사 취직과 동시에 급성 뇌출혈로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하루아침에 할아버지를 잃었고 제가 겪은 충격은 말할 수 없을 만큼 컸습니다. 일반 중소기업에 다니시는 어머니와 무역회사에 다니시는 아버지는 할아버지의 사망 소식에 바로 달려오셨고 회사 취업으로 축하받아야 하는 날 제 인생의 최악의 날로 바뀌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집에서 키우던 하얀색 진돗개인 겨울이는 할아버지를 기다리는 듯 항상 현관문에 서 있었습니다. 겨울이를 보면 할아버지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항상 집에 도착하면 반갑게 맞이해주던 할아버지 같은 기분을 받았기 때문이죠. 어느 날 제가 할아버지께 왜 이름이 겨울이에요? 라고 여쭤보자 할아버지는 내가 겨울에 태어나서 제 이름을 겨울이라고 지었어. 거의 내 분신과도 같은 존재니까 친하게 지내야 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조금은 짧았던 할아버지와의 추억을 접어두고 할아버지의 죽음에 대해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할아버지의 딸인 저희 어머니보다 제가 더 많이 울었습니다. 겨울이만 보면 눈물이 그냥 절로 났으니까요. 저는 이렇게 슬프게 우는데 저희 남동생은 피도 눈물도 없는지 되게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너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슬프지도 않냐? 동생은 저의 말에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정적이 몇 초 정도 흐른 뒤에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영원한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 사람이 태어났으면 죽는 게 당연한 거지. 사람이 태어났으면 죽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을 그 누가 모를까요? 알면서도 슬픈 것이 현실인데 저렇게 행동하는 남동생이 너무 매정하고 딱딱하게 행동하는 것 같아서 정말 보기가 싫었습니다. 너 말 되게 이상하게 한다. 그걸 누가 몰라? 됐다. 말하면 싸우기밖에 더 하냐? 그때부터 동생과의 사이는 그리 괜찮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냥 가족이니까 그냥 살아가야지라는 생각으로 살았습니다. 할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아픔을 취업으로 인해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 조금 괜찮았습니다. 윤지 씨, 나이도 젊은데 어쩜 그리 일을 잘해? 할아버지 말고 그 이외의 사람에게 칭찬을 받아보니 되게 기분이 색다르웠습니다. 한편 저희 남동생은 학교에서 전교권을 놓치지 않았고 그 결과 자신이 원하는 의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죽음에서 그렇게 매정했던 동생이 소중한 사람의 목숨을 살리고 싶다고 의학과에 진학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제가 보기엔 성격이 썩 좋지 않은 동생이 과연 대학 생활은 물론 의사 생활을 잘 할까 의문이 들었죠. 저는 날이 갈수록 칭찬을 받았고 20대 후반에는 공장이 아닌 본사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옷 관련 본사에 들어간 저는 마케팅 업무 담당을 하게 되었고 그곳에는 또 다른 새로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나와 같이 들어온 동기지만 항상 꾸중만 듣는 친구, 항상 예 아니면 아니오로 대답하길 원하는 대리님, 독설로 동기부여를 해주시는 팀장님 등등 새로운 사람들을 겪으니 조금 혼란이 왔습니다. 하지만 제 성격의 장점 중 하나인 긍정적이고 밝은 성격으로 인해서 사교성이 워낙 좋다 보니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적응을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반복되는 하루를 보내던 중 대리님께서 갑자기 연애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윤지씨, 남자친구 있나? 결혼은 지금쯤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거래처에 아주 멋진 남자애 하나 있는데 소개시켜줄까?
항상 예 아니면 아니오로 대답하길 원하시는 대리님 앞에서 당당하게 아니요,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대리님은 그 뒤로 저에게 모든 업무를 맡기셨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항상 혼자서 야근을 하는 것은 물론 대리님의 업무를 제가 대신하는 경우도 있었고 조금만 실수를 해도 회사가 떠나가라 소리까지 지르시는 날들이 계속되었죠. 차라리 그냥 그만둘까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나가지라는 생각이 들었고 도저히 참을 수 없던 저는 대리님의 자리로 가서 하고 싶었던 말에 대해 다 이야기했습니다. 대리님, 왜 그렇게 갑자기 저한테 못되게 구시는 건가요? 혹시 저번에 거래처에 아시는 분 소개해 주신다고 그랬는데 제가 거절해서 그러시는 거예요? 대리님이 해야 하시는 업무를 제가 하는 것은 기본에 대리님 때문에 야근까지도 하는 상황이라고요. 한두 번은 그냥 참아야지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지금 6개월이 넘어가니까 도저히 못 참겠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대리님은 제가 이렇게 나올 줄 알았다는 듯한 뉘앙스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 내가 거래처에 아는 동생한테 소개시켜주겠다고 그랬는데 네가 누군지 물어보기도 전에 그렇게 거절을 해버리니까 내가 화가 났어. 계급 사회가 부당하다고 생각이 들면 그냥 이 회사 나가. 지금 여기서 그만두면 저의 일자리가 사라지는 것은 물론 이제 와서 뭘 배우고 어떻게 경력을 쌓지라는 걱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왜 이 회사를 왜 나가요? 나가실 거면 대리님이 나가세요. 그리고 제가 대리님께서 아시는 거래처 아는 동생이 누군지 꼭 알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저는 지금 연애할 생각이 없어서 그렇게 소개 안 받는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저의 의사도 안 물어보시고 무턱대고 그분한테 소개시켜드린다고 그러면 제가 뭐가 되나요? 그렇게 처음으로 들어간 직장에서 대리님과 한바탕 싸우게 되었고 언성이 더 높아지자 회사 동료들이 말려서 겨우 싸움이 끝났습니다. 그렇게 저는 집에 들어와서 할머니와 동생에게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 제가 예상했던 반응이 아니라서 되게 놀랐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제 결혼할 때 됐잖아. 평생 그렇게 일만 하면서 늙어서 죽으려고? 할머니 살아계신 동안에 손주 보여드려야지. 그게 바로 효도야. 동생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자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진짜로 지금 결혼을 안 하면 언제쯤 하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녁밥을 먹고 자려고 누웠을 때 내일 다시 얼굴을 볼 대리님한테 너무 내가 아무런 생각 없이 들이댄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마음에도 없는 죄송한 마음 찾아서 대리님께 문자를 보냈습니다. 대리님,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정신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후배가 잠시 미쳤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어차피 계속 얼굴을 볼 사이니까 결국엔 저의 마음이 편하자고 먼저 연락을 드렸더니 몇 분 뒤에 갑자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래, 어차피 이 회사에서 너도 나가지 않을 거고 나도 안 나갈 거잖아. 계속 얼굴 봐야 되니까 그냥 너그럽게 이해할게. 그래서 소개는 받을 거야? 생각해보고 내일 아침 회사에서 답해줘. 저는 대리님과 화해를 하고자 문자를 보낸 것인데 대리님께서는 제가 소개를 받겠다는 것으로 오해를 하신 것 같아 보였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거절을 해버리면 이제 더는 어떻게 해야 될 방법이 생각이 나지 않았고 결국엔 대리님께 소개를 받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별로 내키진 않았지만 소개팅 장소에 나갔습니다. 그렇게 잘 돼도 그만, 잘 안 돼도 그만이라는 생각으로 나갔던 소개팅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는 듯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상대방에게 확실한 의사 전달을 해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했기에 말을 했습니다. 민석 씨, 죄송한데 사실 저는 소개팅이 잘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인 생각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저랑 굳이 잘 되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알아요. 이미 저 다 알고 나왔어요. 앞으로 저 좋아할 일도 없을 거라는 거 아는데 저 딱 한 달 정도만 만나봐요. 그냥 연인으로 말고 친한 친구처럼. 결국 그 남자의 대답에 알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그 한 달을 매일매일 만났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항상 어두운 저의 집 골목길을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렇게 약속한 한 달이 되었습니다. 윤지 씨는 저랑 한 달 동안 만나보니까 어땠어요? 그의 대답에 저는 긍정적인 대답을 했고 결국 저희는 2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결혼을 하고 대리님께 제가 그때 왜 그렇게 싫어했는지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 라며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모두의 축하 속에서 저희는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한 지 3개월 정도 되었을 때부터 저희 결혼 생활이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저의 동생 때문에 남편과 제가 싸우기 시작을 했거든요. 남편은 집에서 첫째이자 외동입니다. 장남이었던 남편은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죠.
간이 선천적으로 별로 좋지 않으셨던 시어머니는 수술을 하지 않으면 목숨이 위태로워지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기 전부터 남편의 가정 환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내 동생 의사니까 괜찮아 라고 상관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저만의 생각이었다는 것을 왜 생각하지 못했을까요? 저는 동생에게 다가가 지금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내 남편의 어머니가 지금 되게 목숨이 위중한 상태인데 네가 수술비랑 병원비 조금 싸게 해준다던가 돈이라도 조금 보태준다거나 그렇게 해줄 수 없을까? 아니면 수술을 너가 진행을 해준다거나. 워낙 요즘 세상이 무서워서 믿고 수술을 부탁할 사람이 없어서. 동생은 남편과 제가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왜 누나의 남편의 어머니를 도와줘야 돼? 그리고 내가 저번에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도 분명히 이야기했을 텐데 세상에는 영원한 게 없다고. 사람은 태어났으니까 죽는 게 맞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냥 보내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매형의 어머니가 그걸 더 원하실지도 몰라. 남편이 있는 앞에서 표정과 말투 하나 바뀌지 않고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를 하는 동생을 보고 저게 과연 인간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게 매형의 어머니한테 가서도 과연 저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 싶었고 저게 내 동생이라는 것이 처음으로 창피했습니다. 의사라는 직업이 아무리 범죄자라도 살려야 하는데 자신의 매형되는 사람의 어머니를 살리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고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남편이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밖으로 나갔고 동생과 저는 둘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나간 남편의 심정이 어떤지 다 이해가 갔습니다. 저는 그렇게 동생의 뺨을 때렸습니다. 너는 네 엄마가 그렇게 아파도 그딴 말을 할래? 남도 아니고 네 매형의 어머니라니까? 너는 그러면 뭐하러 사냐? 어차피 영원한 건 없다면서. 태어났으면 죽는 것이 당연하다며. 너 어차피 죽을 건데 뭐하러 살아있어? 어차피 죽을 건데 뭐하러 의사하냐고. 그래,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눈물도 한 방울 흘리지 않던 애한테 내가 뭘 바라고 찾아왔는지 내가 더 한심하다. 부탁한 내가 정신 나간 애지. 동생의 뺨을 때리고 이야기를 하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동생의 저 경멸하는 듯한 눈빛이 너무 저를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자신이 잘났으면 못난 사람을 도와줄 줄 알아야 하는 것 아닌가요? 너 그딴 사람 깔보고 업신여기는 눈빛으로 쳐다보지 마. 그런 식으로 사는 네가 더 불쌍해. 그렇게 살다가 과연 네 장례식장에 올 사람들은 있을까? 그런 식으로 행동하다가 가족이고 친구고 네가 다 떠나. 제발 정신 좀 차려라. 너보다 잘 못 사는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려고 하고 손 내밀 줄도 알아야 돼. 돈 잘 벌고 똑똑한 의사면 뭐하냐. 성격이 엉망 그 자체인데. 어렸을 때는 동생이 못된 짓을 하면 그냥 내가 누나니까 참아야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항상 참아왔기에 동생에게 이렇게 화낸 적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런 말을 듣고 어안이 벙벙했는지 제가 나갈 때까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밖에 있는 남편에게 가서 말을 걸었습니다. 처음으로 남편의 우는 모습을 보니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내가 대신 사과할게. 미안해. 내 동생이 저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나도 좀 많이 당황스럽다. 내가 어떻게 해서든 동생 한번 설득시켜 볼 테니까 당신은 어머니 간호 잘하고 있어야 돼. 남편에게 대신 사과를 하는데 제가 남편의 입장이었더라면 욕하고 난리를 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우는 남편을 보고 어떻게 해서든 동생을 설득을 꼭 시켜봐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날 동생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준영아, 어제 내가 뺨 때린 것에 대해서 미안하게 생각해. 그러니까 준영아, 너도 제발 생각 좀 바꿔줄 수 없니? 소중한 누군가를 잃는 그 느낌을 할아버지의 죽음을 통해 그 누구보다 잘 알았던 저는 동생에게 부탁을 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동생은 여전히 차가운 반응이었습니다. 누나는 언제까지 그렇게 의존하면서 살래? 세상에 의사가 나 하나 있는 것도 아니고 왜 굳이 나한테 와서 수술을 해달라는 거고 돈을 달라는 건데? 누나가 거지야? 수술비도 없어? 나 누나한테 할 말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 동생의 경멸스러운 듯한 눈빛을 본 뒤로 동생이 어떤 막말을 해도 별로 충격을 받진 않았습니다. 남편에게 동생이 정말로 우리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자 남편은 땅이 꺼질 것처럼 한숨을 내쉽니다. 그렇게 남편과 저는 동생에게 사정사정하는 동안에도 시어머니께서는 고통을 호소하십니다. 얼른 수술을 빨리 하면 할수록 더 좋다고 하는데 저희 동생은 뭐가 그리 잘났고 왜 그렇게 도와주기 싫어하는 것일까요?
결국 며칠 동안 버티시던 시어머니께서는 응급실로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바로 수술을 들어가셔야 했기 때문에 돈 문제는 뒷전이라고 생각을 했죠. 수술을 하고 있는 시간 동안 남편과 저는 1분이 1년같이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수술이 끝나기를 기다리던 중에 저희 할아버지가 생각났어요. 할아버지는 아무런 예고도 없이 갑자기 나타난 급성 뇌출혈로 인해서 돌아가셨기에 소중한 사람을 잃는 그 느낌을 남편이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간절히 기도를 하며 수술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10시간의 대수술 끝에 시어머니의 목숨은 다시 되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그제서야 한숨을 돌렸지만 문제는 돈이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있을 병원 진료비와 약값은 물론 지금 당장 수술비와 입원비를 회사원 2명의 월급으로 감당하기에는 조금 벅찼습니다. 결국 남편과 저는 아는 지인들에게 사정을 이야기하면서 한두 푼씩 빌렸고 겨우겨우 돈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급한 불을 꺼야 한다고 생각을 했기에 돈 빌린 것은 나중에 일을 하면서 갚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앞으로 입원을 하면서 더 경과를 지켜봐야 하는 경우였기에 일단 수술비만 결제를 하기 위해 데스크로 향했습니다. 남편과 저는 시어머니의 성함을 부르고 돈을 내려왔다고 이야기를 하자 최영희님 이미 수술비 납부 다 하셨습니다. 라고 말을 하셨습니다. 가족 중에 돈을 낸 사람이 아무도 없을 텐데 도대체 누가 돈을 냈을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도대체 누가 돈을 냈어요? 정윤지 씨 남동생이라고 그러시던데요. 곧바로 이 사실을 알자마자 동생에게 전화를 했어요. 그러자 동생은 저의 전화를 받지 않고 문자로 답장이 왔습니다. 나 지금 잠깐 회의 중이니까 문자로 보낼게. 누나한테 너무 못되게 굴어서 그냥 화해하자는 의미에서 낸 거니까 너무 고맙게 생각 안 해도 돼. 내가 상처 준 말들 그냥 다 무시했으면 좋겠어. 매형한테도 죄송하다고 좀 전해주라. 동생의 문자를 보고 저는 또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중에 이야기를 더 하다 보니 자신의 생각이 너무 짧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처음으로 손찌검을 한 누나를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군요. 결국 동생의 도움으로 빚은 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동생과 저희 가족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항상 어려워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지나치지 않고 직접 다가가서 도와주는 사람이 꼭 되시길 바랄게요. 그렇다면 언젠간 자신이 어려워질 때 나에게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게 사세요.